자, 몇 가지 알림사항 전달하겠습니다. 주보에는 사랑의 울타리란을 펴주시길 바랍니다. 이 주보 내용은 저희가 밴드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 확산에 따라서 이제 공적 예배 및 모임을 잠시 중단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지금 오늘 하루만 해도 확진자가 500명 이상이 확진자가 새롭게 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 1주 혹은 2주가 이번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잡느냐 아니면 그렇지 못하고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확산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현재로서는 결정되는 아주 굉장히 중요한 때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문제는 방역 당국이 충분히 예측할 수 있는 사람들이 감염됐다라고 하면 그것은 통제도 가능하고 자가격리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신천지라고 하는 그 모 종교 집단에서 거기서 제출한 자료나 아니면 사람이나 이런 대상자들이 정확하지 않고 그리고 그들과 연락이 안 된 사람도 굉장히 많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어디서 또 누구를 만나고 있는지 그것을 가늠해 보기가 어렵고 불확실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그들 중에 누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잘 알지 못하면 그 확산이라고 하는 것이 또 이곳저곳으로 계속 확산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서 국가 차원에서 이런 모임을 좀 자제해달라고 하는 그런 완곡한 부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선제적 차원으로 저희가 코로나19의 조속한 종식을 위해서 국가정책에 협조해서 주일 예배를 인터넷으로 유튜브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비록 자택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불편하다 할지라도 기도해 주시고 이런 사태가 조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우리나라 특히 이제 코로나19 이 바이러스의 조기 종식을 위해서 저희가 이번 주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저희가 이제 이번 수요일 날 하루라도 좀 금식 기도를 같이 하려고 합니다. 우리 집사님들 중에 동참하실 수 있는 분 있으시면 수요일 단 하루만이라도 우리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19 이 바이러스 조기 종식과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나 또 사람들의 어떤 환경적으로 자영업자들 이 모든 어려운 분들이 이 모든 국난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함께 기도에 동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역 예배와 대심방을 잠시 저희가 연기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 각 가정들마다 필요하신 경우 전화상으로 심방 혹은 SNS상으로 심방을 중심으로 하고 우리가 이러한 어떤 위기가 조금 지나갈 때까지 대심방과 또 연합예배를 잠시 중단하려고 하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 협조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예배는 유튜브를 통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를 클릭하시고 우리 사랑과순종교회나 혹은 제 이름으로 검색을 하시면 지금까지 제가 올렸던 설교, 하나님 말씀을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